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12월 15일 이벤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노바 생성과 함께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 때문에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실시가 되는데요. 첫 번째로 산타의 영지 방문 이벤트는 이 특정 등장 시간 3번 중에 이제 한 번 산타 NPC를 영지에서 이제 만나셔서 이 의뢰를 받아서 의뢰를 완료하시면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선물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성탄절 선물 상자와 크리스마스 선물 꾸러미가 있습니다. 이 심연 등급의 선물 꾸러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오픈을 하실 수 있지만요. 이 태고 등급의 성탄절 선물 상자는 12월 25일 00시 이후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성탄절 선물 상자는 R의 룬 상자, 그리고 GM의 선물 상자, 두근두근 상자가 있는데요. 특히 GM의 선물 상자는 아마 지난번과 동일하다면 라피베드 마운틴에게 가셔서 아마 감정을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심연수정과 블랙펄 등이 나왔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산타가 등장하는 시간에 맞춰서 꼭 영지에 가셔서 이 의뢰를 꼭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흑정형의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의 경우에는 지난번 송편과 마찬가지로 이제 9시, 12시, 18시 푸시 보상으로 선물 꾸러미 재료가 도착하게 됩니다. 이 꾸러미를 모으셔서 이제 트리를 완성하면 이제 선물 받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꾸러미는 그 산타 영지 방문 퀘스트의 보상과 아마 동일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꼭 9시, 12시, 18시 푸시 보상 꼭 받으셔야 합니다. 잊지 말고 받으시고요. 그 다음은 이제 노바 관련 이벤트들입니다. 노바 육성 지원 아이템 지급이 있는데요. 여기서 태고 주무기 상자와 이제 방어구 상자, 그리고 영능향 장신구 세트, 그리고 전설 의상 세트 상자, 이것이 지급이 되는데요. 이 아이템은 노바 이후 출시 이후 사용 가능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수령을 하셔도 상자가 열리지 않습니다. 다음 주부터 오픈 가능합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출석부인데요. 원래 신캐가 출시되면은 프리미엄 출석부가 등장하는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일주일 더 먼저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종료일까지 무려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거의 있고요. 그래서 출석부 구매 가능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요. 12월 29일 화요일 23시 59분까지입니다. 이 보상을 다 받으실 수 있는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이 12월 29일 화요일까지는 프리미엄 출석부를 열 수 있는 이 구매를 이때까지는 완료하셔야 됩니다. 프리미엄 출석부는 이번에는 또 그리고 가격이 상당합니다. 무려 3,000 화이트펄이라는 금액인데요.
상당히 비싼데요. 보상을 보시게 되면 6,000 블랙펄, 그리고 돌파복구권 6,000장, 그리고 차원의 조각 50개와 심연장신구 5개, 그리고 월드 우두머리 파편 상자 10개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출석부의 가격이 상당하기 때문에 매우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지만 화이트펄을 과금할 의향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화이트펄 구매에 좋은 상품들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속 혜택 상품입니다. 연속 혜택 탭에 가시게 되면 1단계, 2단계, 3단계의 상품이 있는데요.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단계는 효율이 나쁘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1단계의 경우에 모두 사셨을 경우에 28,600원으로 3,740펄을 수급하실 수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출석부를 구매하실 수 있고요. 2단계는 55,000원으로 이제 4,570펄까지 수급이 가능하십니다. 2단계 물품을 구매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3단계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패키지 상점의 복귀 맞춤 추천 상품인데요. 상점에 가시게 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패키지 상점 그리고 복귀 맞춤 추천이 있는데요. 여기에 도전 최상급 모험가 이 아이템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55,000원으로 이 화이트펄 2,000펄과 블랙펄 6,000펄을 획득하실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좋은 펄 수급 상품입니다. 펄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상품이고요. 그 외에도 또 신규 맞춤 추천 탭에 가시게 돼도 여기 도전 신규 모험가라든지 기타 등의 상품을 또 확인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레벨 달성 패키지인데요. 레벨 달성 경우에 11,000원짜리 또 패키지들이 있습니다. 월드 경영 레벨 달성, 그리고 여기 레벨 달성 1에서 30까지 있는데요. 그래서 아까 제가 추천드렸던 그 도전 최상급 모험가에서 2000 화이트펄을 수급하신 이후에 레벨 달성 패키지를 또 사신다든지, 아니면 레벨 달성 패키지 2개를 구매하고 연속 구매 혜택 상품을 또 조금 구매하셔서 진행하시게 되면 30,000원에서 많게는 한 70,000원으로 화이트펄과 블랙펄을 다 수급하실 수 있겠습니다. 노바가 출시되면서 이제 사전 예약 패키지도 나왔습니다. 사전 예약 패키지 경우에는 33,000원으로 이제 펄과 돌파복구권 그리고 토벌 추천서, 혼돈의 결정까지 지급을 하는데요.
이전과 동일하게 이제 1+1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지금 오픈하실 수 있고 나머지 상자 하나는 노바 출시 이후에 오픈을 하실 수 있는데요. 좀 높은 가격이긴 하지만 그 중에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이 이 혼돈의 결정이네요. 이 혼돈의 결정 때문에 이것은 좀 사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월 20만원 이내로 과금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또 특이한 상품이 있는데요. 대화상점에 독특한 게 생겼습니다. 이 골든벨이라는 것인데요. 이 골든벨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 그냥 골든벨은 이제 일반 필드, 나이트메어, 하둠, 검은 태양, 혼돈에서 서버 전체 모험가가 100% 핫타임을 1시간 동안 즐길 수 있는 이런 상품이고요. 그리고 아알의 축복의 경우에는 사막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대사막과 용맹의 땅 대사막에 적용이 되는 거고요. 동일하게 필드 전투 경험치 100% 증가, 그리고 아이템 획득 확률 100% 증가, 그리고 이것도 동일하게 1시간 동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추운 연말 이 골든벨을 울리면서 따뜻한 연말 연시를 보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서버 타임과 이제 아이템 지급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번에 진행되는 이벤트들이 조금 시간을 잘 지켜야 됩니다. 이 영지 방문하는 퀘스트의 경우에도 이 등장 시간 셋 중에 한 타임에 맞춰서 영지에 꼭 가셔서 의뢰를 받으셔야 되고요. 이 트리 만들기의 경우에도 9시, 12시, 18시 푸시 보상을 모두 받으셔야 된다는 점. 그렇지만 점심 보스와 저녁 보스를 다 접속해서 잡으시면서 우편 수령하신다면 하나도 놓치지 않고 진행하실 수 있는 이벤트이기도 합니다. 잊지 말고 이벤트 다 챙겨서 진행하시고요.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